예, 오, 와이파이가 되네.
여기 와이파이 있습니다.
케이티 와이파이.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불하, 불하.
브라, 브라.
불하. <laughs> 안녕하세요.
캬.
서춘남님 안녕하세요.
아, 소통남입니다.
네, 서투나님, 디노파크님 안녕하세요.
디노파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저희 그 뭐야 우리 그거 좀 해줘 이벤트 하는 거 여기 뭐야 어디 이쯤이었던 것 같은데.
네. 아, 네, 하나 만들어. 아우, 만들어내시네.
네, 여기 여기 저희가 댓글 이벤트 한번 해서 끝날 때 커피 한 잔, 여기 커피 한 잔씩 보내드리니까, 예, 똑같은 겁니다.
똑같은가요?
예, 이건, 예, 한, 한 잔씩 보내드리니까 안녕하세요.
껍질이 다른데? 예.
아, 정경일변호사님 오늘 회장님 같이 생기셨.
아, 그래요?
<laughs> 생겼.
사장님, 아예 얼굴에 살이 많이 붙었나? 아, 예.
<laughs>
좀 살 빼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그 댓글 이벤트 스타벅스 쿠폰 한 잔씩 드리니까요.
칭찬이죠?
많이 끝까지 한번 남아주세요.
예, 맞습니다.
네, 영상부터 이제 시작하시죠.
예. 네, 영상 한번 볼까요? 가시죠. 음성도 한번 들어보시고. 예.
그 차로 변경하면서
예.
한 번 더 어떻게
네, 한번 볼까요? 예, 이제 보통 측면에서 충돌하고 이러면 어떻게 사고 나는지 설명이 필요하겠더라고요. 보니까. 예. 앞 차량하고 잘 보세요. 앞 차량.
앞에 차량이 막혀서 껴지니까 그걸 피하려고 이렇게 큰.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삼 차로, 사 차로까지도 보셔야 돼요. 삼 차로, 사 차로에서 차량이 적재되니까 삼 차로 차량이 좀 이 차로 좀 침범하니까 또 이 차로 저 청색 차량이 또다시 일 차로 침범하는 바람에 결국 사고 발생됐는데 사고 발생 지점이 교차로에서 발생됐어요.
아,
한번 보시죠. 보시면 유도선도 없고 좀 애매해요.
아 진짜 교차로네요.
음,
네, 교차로에서 난 사고거든요.
오, 애매해요.
음, 예.
이거 몇 대 몇 시예요 지금?
지금 보험사하고 경찰에서는 둘 다 상대 차량을 가해 차량으로 이야기하고 제보자님은 잘못이 없다.
음.
오히려 상대방은 난 모르겠다. 그렇게 해서 지금 분심이 넘어간 상태라고 합니다.
몇 대 몇인지는 안 나오고요.
네, 이야기는 없고요. 지금 뭐 가피해자는 뭐 명확하게 정해진 걸로 보이는데 사실 이와 같이 차로가 없다면 또 그리고 교통체증도 있고 근접한 거리로 간다면 무과실 주장하기 좀 힘들어 보여요. 그 부분 때문에 저는 이 건에 대해서 제보자님은 잘못 없다 생각하고 제보 주셨는데 일부 과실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있어 보입니다.
음,
아, 구 대 일.
예.
너무 억울한데요.
왜, 왜냐하면 그 일 차로 쪽 보시면 너무 이쪽으로 일 차로 차량도 이 차로에 너무 붙어갔어요.
맞아.
그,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 이거는 그냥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게 우리가 블박을 위에다 했잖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약간 좀 조수석, 조수석 쪽으로 단 거예요.
네. 네.
그럼 위치가 그렇게 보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지금 딱 보면은 차량 본네트가 약간 조금 조수석 쪽에 좀 쏠려 있어요, 지금 보면은.
네. 네.
그죠?
네. 물론 이런 경우 우리 피디님 이야기처럼 블랙박스 자체를 이 우측에 다느냐 좌측에 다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그랬을 때는 결국 아니라는 것을 제보자님이 좀 억울하겠지만 조금 더 밝혀야 될 거예요. 이 정도 위치에 달아가지고 이 정도 보이는 거고 실제로는 정상적으로 주행해도 이래밖에 안 보인다라는 부분이 좀 해명이 돼야 될 거예요.
아,
그거는 분심이 같다고 했으니까 저처럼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니까 한번 그거까지도 한번 좀 보완하셔야 될 것 같아요.
유도선은 아니라 살짝 지워진 것
상대차를 보세요. 상대차. 상대차가, 예, 상대차 저려간단 말이에요. 저려가다가, 예, 서로 근접하다 발생된 사고이기 때문에 제보자 차량 무과실로 판단받기 좀 힘들고 일부 과실 십 퍼센트 정도는 있어 보입니다.
아, 아 없구나. 예. 음.
다만 블랙박스 장착 위치가 제보자님에게 불리하게 장착된 것이라면 그 부분 충분히 소명한다면 무과실로 평가됩니다.
이제 다음 영상 또 한번 보시죠. 또 있죠?
네, 한번 보죠.
후방 영상인가 봐요?
네.
역주행하는 거 아니니까. 네.
아니요, 전방 영상도 있고 후방 영상 둘 다 있어요. 보시면. 예. 또,
사고 났죠?
어, 겨, 경찰차 바로 옆에 있네요.
네.
잘, 잘 됐네. <laughs> 경찰차 바로 옆에 있네요. 잘 됐네. 전방 영상 좀 보여주면 안 돼요?
아니, 좀 기다리시면 나와요.
그래.
아, 네, 넘기시면.
아, 광주 나쁜 여사님 안녕하세요. 음, 진행하는데, 아, 아,
예.
벤스, 벤스!
비싼 차, 비싼 차, <laughs>
벤스!
아, 벤츠예요?
비싼 차.
아, 그렇구나.
아우, 세게 박았는데, 여기? 사진 같은 거 없나?
예, 한번 후방 영상 다시 한번 보죠. 왜 세게 박았는지 제보자님은 슬금슬금 기어 나왔어요.
음.
뭐 제보자님 팬들어서 그런 게 아니라 <laughs> 면대로 하는 거예요.
예. 옆에서 이렇게 나오는구나.
네.
뒤에서도 또 벤츠였네.
예. 일 차로하고 삼 차로 차량이, 예, 중간에, 중간 지점에서 부딪힌 거죠.
같이 이렇게. 네. 아, 이거 몇 대 몇이래요?
네, 이 사건도 과실비율 구체적으로 안 나왔고, 이 건에 대해서 경찰에도 신고되고 제보자님이 벌점하고 과태료까지도 먹었다고 합니다.
어, 바로 옆에 경찰차 있으니까.
범칙금까지. 예. 그래서 이 건에 대해서 이제 운전하신 분이 초보분이세요. 초보분이셔서, 예, 본인이 지금 이 사건에 대해서 사실 운전 처음 하시면 이게 누가 잘했는지 누가 잘못했는지도 잘 몰라요.
어, 내린다.
경황이 없고. 하지만 상대방이 잘못한 거 하나도 없다 라고 해가지고 그 부분 때문에 제보 주셨다고 합니다. 예.
지금 많은 분들이 이건 그냥 백 대 영 해야 된다고 하시는데, 땡깡님도 그러고 디노파크님도 이건 백 대 영 하자고 하시는데, 아,
예, 예, 예. 아, 백 대 영은 안 해요. 뭐 제가 팬들어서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 먼저 제보자님한테 불리한 것부터 먼저 이야기 드릴게요. 가피해자를 따진다면 제보자님이 가해자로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왜냐? 좌회전 차로에서 이 차로 직진 차로로 차로 변경했고 또 정체 중 상태에서 차로 변경한 부분, 이 부분이 제보자님한테 불리해요. 또 제보자님한테 유리한 걸 이야기한다면 방향지시는 계속 켜고 있었고 상대방은 방향지시도 안 켰고 또 이 차로 자체가 제보자님 차로도 아니고 상대 차로도 아닌 이 차로, 그러니까 주인 없는 차로이기 때문에 뭐 가피해자를 따질 때 일단 동시차로 변경 같은 기본과실 오 대 오에서 시작하니까 이런 부분. 그리고 또 뭐죠? 네, 상대 차량이 삼 차로에서 이 차로 차로 변경하면서 방향 지시등을 켜고 있으면 어느 정도 속도를 줄이던가 해야 되는데 속도 안 줄이고 그대로 진행하는 부분도 보여요. 상당한 속도로. 이런 부분은 오히려 제보자님한테 유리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결국은 상대 차량이 좀 조금 더 빨리 차로 변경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상대 차량이 D 차량이지만 그래도 먼저 차로 변경했기 때문에 요거까지 다 고려한다면 제보자님이 가해 차량이고 육십 퍼센트 정도, 저는 억울한 가해자로 보고, 이분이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차로 잘못 들어왔으면 조심해야 되는 거 맞아요.
음.
그래서 방향 지시등을 켜고 슬금슬금 나오는데 상대방이 툭 치고 가버렸다, 이런 느낌을 좀 지울 수가 없습니다. 어쨌거나 이번 사고는 좌회전 차로에서 이 차로로 변경한 제보자님 과실이 육십 퍼센트 가해 차량으로 보입니다.
아, 여기 얘기가 많은데요. 말씀이 많은데. 어떻게, 어떻게 운전해야 돼요? 그럴 때 진짜.
이 차로 같은 경우에는 상대도 여기에 대해서 우선권이 없는 거고 제보자도 우선권이 없기 때문에 그럴 때는 서로 조심해야 돼요. 뭐 차로 변경할 때 진행하는 차량의 교통에 방해를 줘서는 안 되겠지만 그렇게 차로 변경하면 돼요. 하지만 또 똑같은 생각을 가진 다른 차로에 있는 차량이 차로 변경할 수도 있다라는 것도 한번 생각해 주셨으면 사고 안 날 거예요. 네, 가시죠. 고, 고. 예. 야, 꼭 경마보험 같네요.
아, 소리가 있는데.
아, 뒤에서 막는구나.
사고 났어요. 예. 네, 갑니다. 네.
근데 좌회전
이 차요?
네, 좀 가다가, 예.
할 듯, 아, 좌회전 할 듯 하다가, 아, 무리하게 끼웠네.
예, 안 하고 여기가, 예. 예.
저게 말도 안 되네.
예.
저 포터랑도 사고 날 뻔한 거 아니에요, 방금?
그렇죠. 예. 지금, 그러니까 아까 포토랑 사고 날 뻔했고, 또 보니까 빨간 차 있잖아요.
예.
이 차도 직진한 것 같아.
아, 아, 난장판이네.
야, 이거는 근데 저 차는 좌회전 차로에서
네, 좌회전 차로에서.
몇 대, 몇 대 몇이래요?
아, 맞다. 이게 사고는 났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사고는 났는데 결과도 나왔어요.
아, 결과까지 나왔어요?
예, 나왔어요. 여기 보면.
잠만보님이 실방이라고.
음, 네.
예, 라이브 합니다, 저희.
이 건에 대해서 상대방 그 차주가 인정 안 하는 바람에 고생을 많이 했다.
예.
그런 취지로 올려주세요.
아, 아, 잘 끝났는데 이제 상대방이 인정을 안 해서.
네. 네.
<laughs> 참.
그런데 더 웃긴 건 상대방 차주분 하시는 말씀이 내가 직진하고 있는데 왜 나를 박아요? 라고 이야기하셨대요. 그리고 바쁘니까 명함을 주고 가버리셨대요. 보험 처리하려니까 보험 처리도 안 해줘가지고 십 일 동안 애먹었다고 합니다.
와, 이건 너, 와, 너무하네.
예. 그럼 맞죠.
아.
본인이 가는데 박았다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또 역지사지라고 입장 바꿔놓고 생각하면, 예, 상대 차량이 받은 거죠.
<laughs> 나 직진하는데 왜 박냐? <laughs> 지금 사람들, 지금 사람들 댓글에 다 웃고.
예.
아, 이건 좀 그래요.
예.
근데
그러, 그러신 분들 많아요, 보면.
이래서 개콘이 망했다고 하시네요.
예. 그리고 또 주의할 것이 그냥 나 바쁘니까 명함, 명함 주고 간다. 뭐 경미한 사고니까 그래도 되겠지라고 하셨다가는 형사처벌까지 받거든요. 이게
개그맨 공채 시험 보러 가시는 분.
네. 아무튼 보통 사고 나면 그래요. 뭐 일단 잘 뚜벅뚜벅 가는데 뭐 자기가 부딪혀 놓고 왜 받, 왜 받았냐 그렇게 말하는 것처럼 자기 위주로 생각하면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안, 안 되겠죠. 그냥 명함 주고 가서는 안 되고 이제 사고 났을 때 보통 명함만 주는 게 피해자에게 인적사항 제공 그리고 구호 조치도 해야 돼요. 두 가지 다 해야 되거든요. 병원에 옮겨다 놓고 연락처 안 주고 가는 경우나 아니면 연락처만 주고 아무런 조치도 안 하고 가는 경우나 둘 다 사고 미조치죄에 해당되고 뺑소니에 해당됩니다.
뭐 주상
주의하시고요.
누가 나
주열매님이 저희 맞아 크리스마스 이벤트 했잖아요. 저희 커피 쏘고 콩콩 커피 이거 탁 샀는데 감동해서 왔다고.
네. 아, 이벤트 감동해서 왔는데, 아, 받으, 받으셨나 보다.
아유 감사합니다. 더 감, 앞으로 네, 앞으로 더 감동시켜 드릴게요.
주일.
이벤트 자주 할게요.
예. 끝났어요?
네, 끝났어요. 다음 거 보시죠.
에이. <laughs> 아니, 죄송합니다.
<laughs>
뭐, 욕을 하고. <laughs> 네. 나타났습니다.
아직도 referral 프로그램을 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회전 차량 우선.
테슬라의 referral 프로그램은 매우 투명한
네.
네, 회전 차량은 회전 차량
시스템이고 테슬라
안
우선이죠.
오너라면 누구나 참여하는 제도입니다.
주셨네요. 예.
칸스타 채널을 사랑해주신 많은 택시 제보자님들 제가 운
예.
뻔하냐고.
좋게도 이런 영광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referral 코드를 사용해주신 고마운 분들이
예. 아니, 뭐, 어떻게 보면, 앞에도 문제고, 뭐, 옆에도 문제고, 제보자님 주- 중간에 끼어가지고, 예.
근데 빵을 택시 보고 한 거래요.
예. 그것 때문에 많이 열받아 하셨나 봐요.
음.
네. 후방 영상도 있죠. 후방 영상 한번 보죠. 후방,
우와.
네.
예.
시스템이고 테슬라 오너라면 누구나 참여하는 제도입니다.
욕 나올 만하죠.
칸스타 채널을 사랑해주신 많은 택시 제보자님들 제가 운 좋게도 이런 영광을 누리게 된
<laughs> 잘 들리네.
예.
근데 막 그 뒤에 대화가 있지 않나요?
이런
대화가 있더라고요.
제가 좀 들려 듣고 싶어요. 뭐라고 해요?
제가 운
들려드릴게요.
예.
좋게도 한 분씩 모두 태워드릴 예정입니다.
죄송한데요. 제가 먼저 진입하지 않았나요?
들린다 안 들려? 귀가
원래 이렇게 바깥으로 들어와서는 바깥으로 들어와서 나가야죠. 그게 기본 아닌가요?
사고 안 났, 안 났다고
네, 안 났는데.
제보자님 문제 기깔나게 멈췄다.
네. 그러니까,
제보자님 잘못 쳤네요. 이건 제보자님이 사고 안 나게 양보운전, 방어운전 하셨네.
네. 그래서 물으, 물으신 게 사고는 안 났는데, 이렇게 사고 났으면 과실비율 어떻게 되냐.
네. 아이
그리고 또 택시 차량 욕 좀 많이 해달라 그러더라고요.
<laughs> 욕 한번 이때 시원하게 한번. 네. 욕 한번 시원하게 한번.
<laughs> 예, 예.
예, 회전교차로 어떻게 운행해야 되세요?
네, 먼저 회전주차로는 진입 차량 우선이고, 여기서 본다면 내측 차로, 외측 차로 나눠져 있어요.
네.
회전 차로고 이 차로인데.
외측 내측이라면 바깥쪽 안쪽 말씀하시는 거죠.
네, 예, 예.
네.
제보자님은 오히려 먼저 외측 차로로 진입했고 상대 차량은 뒤따라오다가 내측 차로로 진입했어요. 그런데 회전교차로 내에서 상대 차량이 제보자 차량 앞질러 가지고 진행하려다가 발생된, 발생될 뻔한 사고거든요.
음, 나 말도 안 돼.
뒤따라오던 차량이 갑자기 내측 차로에서 외측 차로 침범하면서 빠져나가리라 생각할 수 없어요. 지금 보면 뒤에서 따라오던 차량이기 때문에 부딪혔다면 제보자님 바로 뒤에서 측면 충돌했거나 아니면 뒤에서 치면서 충돌했을 건데 제보자님 못 피했을 거예요.
음. 아, 진짜.
네, 이번 사고 났다면 뭐 제보자님 무과실, 상대방 과실 백 퍼센트로 보입니다. 뽑을까요?
지금, 네, 여기, 지금, 여기, 여기, 이거 안에 깔아줘요, 이거.
네.
요거, 요거, 이거.
댓글 이벤트. 아, 저기구나.
예, 이제, 저, 어, 도로보수님, 저, 저 뽑아드릴게요.
네네네.
예, 도로보수원님.
아, 이게 어떻게 읽죠? 잠깐만.
에이론 킴.
에이론 킴님. 네.
에이론 킴님.
에이론 킴님. 네. 네.
다음에도 자주자주 와주시고, 다른 문제도 다음에 저희가 꼭 드리겠습니다.
아, 에이, 에이론 킴님.
예.
네.
아, 저희가 다음 방송은 일월 팔일 날, 이천이십일 년 내년에 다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년에 뵐게요. 아, 그래, 그렇게, 그렇게 되니까 진짜 일월, 요번에는 크리스마스하고 일월 일일이 다 금요일 나와버리니까 그러네요. 예.
네. 자, 여러분 연말 마무리 잘하세요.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네, 코로나 조심하시고, 예.
멘트 한번 좀 멋있게 한번.
네, 음주운전 조심하시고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내년에 뵙겠습니다.
네, 다 했습니다. 예. 내년에 뵐게요.
안녕.
피디님도 고생 많으셨어요. 네, 메리 크리스마스.
끝났습니다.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두 개 다 하네요, 진짜.